저희 주식회사 아이오티플렉스는 이천십오 년 칠월 설립되었습니다. 십육 년에 벤처기업 및 기업기술연구소 인증을 받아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 제품 경쟁력과 기술력을 인정받아 십칠 년부터 부산광역시장 표창을 시작으로 십팔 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십구 년 과학기술부 장관 표창, 이십 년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 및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기업 경쟁력 우수상을 수상하였고, 같은 해 유월에는 전국 투자경연대회인 비스타트업 챌린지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여 비엔케이 부산은행에서 투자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무선통신망과 위치정보를 활용한 차량 및 대인의 위치관제 솔루션 서비스가 저희 주력 사업입니다. 위치관제와 관련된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스마트 물류관제 시스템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사 각 구성원들의 가치를 극대화함으로써 기업 성장의 비전을 실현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회사의 장기적 목표는 실내외 통합관제 서비스 기술 개발로 글로벌 서비스 구축 및 맞춤형 서비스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위치 기반 융복합 서비스 및 신시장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가족 친화 인증기업으로 금융, 관광, 문화, 의료 등 연계된 각 분야 기관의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근로자들의 만족도를 높여 노사 상생협력의 기업 문화를 구축시키고 있습니다. 연 이 회 결산보고서를 통해 각 부서 간 친목을 도모하고 우수사원 시상을 통해 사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내의 카페테리아에서 자유로운 회의와 직원들의 편안한 휴식이 가능합니다. 금요일 조기 퇴근제 도입으로 구성원들의 라이프스타일 개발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부서별 자율 회식 문화가 있습니다. 또한 정시 퇴근 및 근무 유연제, 자유로운 연차 활동 등으로 근무 만족도가 높아 효율적인 업무가 가능합니다. 아이오티플렉스는 부산 서비스 강소기업으로서의 변화, 혁신을 주도하며 고부가가치를 창출함으로써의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여 사 차 산업시대의 선도적인 기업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또한 재직자를 위한 일 가정 양립제, 일학습 병행제, 복지제도 등을 통해 근로자가 장기 근속할 수 있는 건전한 기업 문화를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신입사원의 연봉은 전공 및 프로젝트의 경험 유무에 의해 측정되므로 사원별 상이합니다. 사 차 산업의 서비스 기업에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미래 성장 동력 발굴을 위한 진취적 연구원을 선호하며 특히 맡은 바 성실히 프로젝트에 완수할 수 있는 책임감 강한 인재가 필요로 합니다. 또한 조직과 소통하고 협업하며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수렴할 수 있는 인재를 선호합니다. 아이오티플렉스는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회사를 함께 키워나갈 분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